현우의 하루.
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. 착한 나 나쁜 나. 에, 진짜 10번씩 쳐오랬는데 다 치기 귀찮네. 그냥 한 번만 치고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.
현우의 하루.
자, 김현우, 레슨 한번 받자. 밖에서 들으니까 너 연주가 좀 이상하던데? 그랜드 피아노 말고 여기서 한번 쳐보자. 아, 나 막상 연주하려니까 떨리네. 아, 걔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. 모르겠다. 김현우, 미쳤어? 네, 네? 죄송합니다. 어떻게. 잘했어요. 맞아요. 그건 미예요. 음이 너무 높아서 헷갈렸지?
현우의 하루.
좋아, 우리 빡빡이 한 번 친 거 선생님이 안 듣고 있을 줄 알았죠? 자, 듣고 있었으니까 따라오세요.
현우의 하루.
아, 선생님, 레일 살려줘요. 아, 아!